여러분 지금 유다서 1장 14절을 보세요. 아담의 7세손 에녹이 사람들에 대하여 예언하여 이르되, 이 아담의 7세손이 이 마지막 때 하나님의 아들들이요 이제 마지막 때 슬기로운 다섯 처녀 이 사람 천사가 지금 영원한 복음으로 여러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공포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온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제 내년 이맘때 이제 나팔절에 공중에 재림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수많은 거룩한 천사와 함께 임하셨다고 이제 아버지 하나님께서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제 공중 재림할 때 이제 수많은 거룩한 천사와 예수 그리스도께서 공중에 재림하십니다. 이는 뭇사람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을 심판하기 위해서 모든 경건치 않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복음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 이 경건치 않게 행한 모든 경건치 않은 일과 또 경건치 않은 죄인의 주께 다스리는 모든 강팍한 말을 인하여 저희를 정죄하심이라 심판하게 하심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공중에 재림하면 내년 이맘때면은 여러분들은 이제 후 3년 반으로 들어갑니다. 이제 일곱 대접 재앙이 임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이요 이 땅에서는 트럼프와 레오 14세가 나와서 짐승의 표를 칠 것입니다. 666 표를 칠 것입니다. 디지털 전자화폐, 단일 통화화폐로 여러분들의 이제 오른손에나 이마에 인칠 것입니다. 이것이 가인의 표입니다. 짐승의 표입니다. 666의 표입니다. 지금 아담의 7세손 에녹이 이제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 영원한 복음으로 무장하십시오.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바로 영원한 복음이요. 여러분들은 이제 피난처로 도망가야 된다고, 천사의 인을 맞고 도망가야 한다고 지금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아담의 7세손은 이제 사람 천사를 말하는 것이고 수많은 거룩한 자와 함께 임했다는 것은 공중 재림을 계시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공중 재림할 때 이 땅에서는 이제 7년 이제 후 3년 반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피난처로 도망가서 굵은 베옷을 빨아야 합니다. 여자의 부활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들이 지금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이제 선포하는 것입니다. 아담의 7세손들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수많은 천사와 함께 이제 임했다고 이제 공중 재림하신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들의 말씀을 경홀히 여기지